다시 백에서 갑니다. 그래서 백해야 되겠는데? 아, 진짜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어, 바람이 엄청 불고 어젯밤 비가 오는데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아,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아, 이 여수 금오도에서 현재 등산을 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바람이 얼마나 시원하게 부는지, 아, 정말 이 맺혔던 그런 스트레스가 한 번에 다 날아간 것 같습니다. 아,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이 정말 한눈에 보입니다. 한눈에. 한눈에 보이고 이 바람이 얼마나 시원하게 나를, 저를 마음을 달래주는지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 맛에 산에 오는 것이죠. 아, 여기 올라와 보니까 이 능선으로 아주 좋네요. 예. 점심 먹고 지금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저 거북선이 아니 아니 그거래.
아, 전망대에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잘 나십니까? 아, 잠깐만 더.
여기서 함구미로 가지 말고 이 비렁길로 갑니다. 네, 비렁길. 이 비렁길로 갑니다. 비렁길. 신선대 두포 직보 방향으로 갑니다. 백 미터 가시면 약수터가 있습니다.
야, 약수터입니다. 자, 두포 어, 직포 쪽으로 갑니다. 두포 어, 직포 쪽.
사람들이 불안, 불안하잖아.
두포 직포 쪽으로.
아, 시간이 너무 없다, 그죠? 사십 분이나 남았네.
이야,
카메라 찍어주세요. 봐라, 우리 집 좀 누르지 마세요.
와,
<laughs>
아, 이건 그랜드 캐니언 같네. 오, 와, 여기는 완전 절벽 그랜드 캐니언입니다. 오, 절, 절. 아, 바람이 많이.
아, 자,
<laughs>
나는 안 돼. 나는
아, 빼면 말라가지고. 여기는 저, 저 코리아 그랜드 캐니언입니다. 네.
여기가 좀 더 낫다.
네.
여기 해안요.
여기는, 네.
네, 어떻을까?
좋다, 이거.
다리 쭉 펴고 앉아봐. 우리 두포까지 두 시 반.
세 시.
길이 너무 좋아서 뛰어와도 된다. 내만 시간 되니까 우리는.
두포, 직포 쪽으로 갑니다.
또 빠꾸에서 어, 갑니다. 신선대 쪽으로.
아니, 저, 저, 배낭 둘이, 배낭 둘이 여기 초분.
절터 함구미로 내려갑니다.
아, 사람을 묻어놨다 이 말아 이거.
입니다.
성이 빡시니까.
오케이. 아, 저기 저. 뱀 찍어드려요?
그 제일 잘하는 말아.
멀리서 찍어드릴게요.
같이 찍어. 좀 혼자 찍기 민망스러운 것 같아. 같이 찍어요.
이게 뭐예요?
송악이라니까.
송악?
예.
아.
아니요, 여기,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그걸 보내.
예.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네. 이쪽으로. 이, 이쪽으로 올라가야 빨리 올라갈 수 있네요. 등산로를. 이쪽으로 올라가. 네 시 이십오 분 출발차. 지금 금오도를 출발을 했습니다. 와, 배 돌아가는 거 보세요. 배 돌아가는 거. 완전히 기가 막힙니다, 진짜. 와. 배 앞머리가 돌아가는 거 보세요. 돌아가는 거 진짜. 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저기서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요, 배가 지금. 앞머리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우와. 앞머리가 돌아가서 앞머리가 지금 아주 희한합니다, 지금 <laughs> 돌아가는 게. 와, 지금 이 금오도 배가 완전 회전해가지고 지금 금오도를 떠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굿바이 금오도. 네, 지금 제가 여객선 선, 선장실에 들어왔습니다. 선장님 허가에. 와, 선장님 여기는 완전히 레이더네, 레이더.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그냥.
백야도에 도착을 합니다. 아, 백야도도 섬이라는데 선장실입니다.